안녕하세요. 동화책 라디오의 에어리입니다. 여러분의 편안한 잠을 위해 에어리가 들려드릴 오늘의 이야기는 어린 왕자입니다. 그때 어디선가 여우 한 마리가 나타났다. 안녕? 여우가 말했다. 안녕. 어린 왕자도 인사를 하며 고개를 들었으나 여우는 보이지 않았다. 난 여기 사과나무 밑에 있어. 너는 누구니? 넌 참 예쁘구나. 어린 왕자가 말했다. 난 여우야. 여우가 말했다. 이리 와서 나와 함께 놀자. 난 지금 몹시 슬퍼. 난 너와 함께 놀 수 없어. 난 길들여져 있지 않으니까. 여우가 말했다. 아, 미안해. 어린 왕자가 말했다. 그러다 조금 후에 어린 왕자가 물었다. 길들인다는 게 뭐지? 너는 여기 사는 아이가 아니로구나. 무엇을 찾고 있니? 여우가 물었다. 난 사람들을 찾고 있어. 어린 왕자가 말했다. 그런데 길들인다는 게 뭐지? 사람들은 총이 있는데 그걸로 사냥을 해. 그것 때문에 곤란할 때가 많아. 사람들은 닭을 기르기도 해. 그게 그들의 유일한 관심사야. 너도 닭을 찾고 있니? 아니, 난 친구를 찾고 있어. 길들인다는 게 뭐야? 그건 사람들 사이에선 잊혀진 것들인데 관계를 만든다는 뜻이야. 관계를 만든다고? 그래, 넌 나에게 아직은 수많은 다른 소년들과 다를 바가 없는 사람이야. 그래서 난 네가 필요하지 않아. 나 또한 너에게 평범한 한 마리 여우일 뿐이지. 하지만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우리는 서로 필요하게 되는 거야. 너는 나에게 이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가 되는 거고, 나도 너에게 이 세상에 하나뿐인 유일한 존재가 되는 거야. 이제 조금 알 것 같아. 어린 왕자가 말했다. 나에겐 꽃 한 송이가 있는데 그 꽃이 나를 길들인 걸 거야, 아마. 그럴지도 모르지. 여우가 말했다. 지구에는 온갖 것들이 다 있으니까. 아, 아니야. 그건 지구에서가 아니야. 어린 왕자가 말했다. 그럼 다른 별이란 말이야? 응. 그 별에도 사냥꾼이 있니? 아니. 그것 참 신기하군. 그럼 닭은? 없어. 세상에 완전한 것은 없군. 여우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그리고 하던 이야기를 계속했다. 내 생활은 단조로워. 나는 닭을 쫓고 사람들은 나를 쫓지. 닭들은 모두 비슷하고 사람들도 모두 비슷비슷해. 그래서 난 좀 지루해. 그렇지만 만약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내 생활은 환히 밝아질 거야.
그렇게 되면 난 네 발걸음 소리와 다른 발자국 소리를 구별하게 될 거야. 다른 발자국 소리는 나를 땅 밑으로 숨게 할 테지만 너의 발자국 소리는 마치 음악처럼 나를 밖으로 불러낼 거야. 그리고 저길 봐. 저기 밀밭이 보이지? 난 빵은 먹지 않아. 밀은 내게 아무 소용도 없는 거야. 밀밭은 나에게 아무것도 생각나게 하지 않아. 그건 서글픈 일이지. 하지만 황금빛 머리카락을 가진 네가 나를 길들인다면 정말 근사할 거야. 그렇게 되면 황금빛이 물결치는 밀밭을 볼 때마다 네 생각이 날 테니까. 그렇게 되면 나는 밀밭 사이로 부는 바람소리도 사랑하게 될 테니까. 여우는 한참 동안 말없이 어린 왕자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나서 입을 열었다. 부탁이야. 나를 길들여 줄래? 그래, 나도 그러고 싶어. 하지만 내겐 시간이 많지 않아. 친구들을 많이 사귀고 싶고 배워야 할 것도 많아. 어린 왕자가 말했다. 무언가를 길들이지 않고서는 그것을 잘 알 수 없지. 사람들은 새로운 것을 배울 시간조차 없어. 그들은 상점에서 이미 만들어진 것들을 사거든. 그런데 친구를 파는 상점은 없기 때문에 친구를 사귀지 못하는 거야. 친구를 가지고 싶다면 나를 길들여줘. 여우가 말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지? 어린 왕자가 물었다. 인내심이 있어야 해. 처음에는 내게서 조금씩 떨어진 이 풀밭에 앉아있어. 그러면 나는 너를 곁눈질로 가끔씩 쳐다볼 거야. 너는 아무 말도 하면 안 돼. 말은 오해의 근원이지. 그리고 넌 날마다 조금씩 더 가까이 앉아있으면 돼. 다음 날 어린 왕자는 다시 여우에게 갔다. 언제나 같은 시간에 오는 게 더 좋아. 여우가 말했다. 가령 내가 오후 4시에 온다면 나는 3시부터 행복해질 거야. 4시가 가까워 올수록 나는 점점 더 행복해지겠지. 4시에는 흥분해서 안절부절 못할 거야. 그래서 행복이 얼마나 값진 일인가 알게 되겠지. 하지만 네가 아무 때나 오면 몇 시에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할지 모르잖아. 의식이 필요하거든. 의식이 뭐야? 어린 왕자가 물었다. 그건 역시 너무 쉽게 잊혀지고 있는 거란다. 여우가 말했다. 그건 어떤 날은 다른 날과는 다르게 보내고 어느 한 시간을 다른 시간과 다르게 만드는 거지. 예를 들면 내가 아는 어떤 사냥꾼에게도 의식이 있어. 그들은 목요일이면 마을의 처녀들과 춤을 추지. 그래서 목요일은 내게 휴식과도 같은 날이야. 난 포도밭까지 산책을 하기도 해. 그런데 사냥꾼들이 아무 때나 춤을 춘다면 하루하루 의미 없이 똑같이 반복되겠지. 나에게도 휴식 시간이 없을 테고.
그렇게 해서 어린 왕자는 여우를 길들였다. 그리고 어린 왕자가 떠날 시간이 다가왔을 때 여우가 말했다. 아, 눈물이 날 것만 같아. 그건 네 잘못이야. 나는 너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싶지 않았어. 하지만 넌 내가 널 길들여주길 원했잖아. 어린 왕자가 말했다. 그건 그래. 여우가 말했다. 그런데도 계속 슬퍼하고 있잖아. 그래, 난 아직도 슬퍼. 그것 봐. 길들인다는 게 뭐가 좋니? 좋은 게 하나 있지. 밀밭의 색깔을 보면, 여우가 말했다. 그리고 잠시 후 말을 이었다. 장미꽃들을 다시 가서 봐. 너는 너의 장미꽃이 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될 거야. 그리고 다시 내게 돌아와서 작별 인사를 해줘. 그러면 내가 네게 한 가지 비밀을 알려줄게. 어린 왕자는 장미꽃을 보러 갔다. 너희들은 나의 장미와 하나도 닮지 않았어. 너희들은 의미가 없어. 아무도 너희를 길들이지 않았고 너희들 역시 아무에게도 길들여지지 않았으니까. 예전에 내 여우도 너희처럼 평범했어. 그는 수많은 다른 여우 중 하나일 뿐이었어. 하지만 내가 그를 친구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그는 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여우야. 어린 왕자는 꽃들에게 말했다. 그러자 장미꽃들은 어쩔 줄을 몰라 했다. 어린 왕자는 계속 말을 했다. 너희들은 아름답지만 텅 비어있어. 누가 너희들을 위해 죽을 수 없을 테니까. 물론 나의 꽃도 지나가는 사람에겐 너희들과 똑같겠지. 그렇지만 나에겐 그 꽃 한 송이가 너희를 모두 합친 것보다 소중해. 내가 그 꽃에 물을 뿌려주고 꽃에 벌레를 잡아주었고 바람막이로 보호해주었기 때문이야. 꽃이 불평을 하거나 자랑을 늘어놓는 것을, 또 때로는 말없이 침묵을 지키는 것을 내가 귀 기울여 들어준 것도 바로 그 꽃이기 때문이지. 그 꽃은 내 꽃, 나만의 꽃이니까. 어린 왕자는 이렇게 이야기한 후 여우에게로 돌아갔다. 안녕, 잘 있어. 어린 왕자가 말했다. 안녕, 잘 가. 참 내 비밀을 말해줄게. 아주 간단한 건데 그건 마음으로 봐야 잘 보인다는 거야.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단다. 어린 왕자는 그 말을 잊지 않기 위해 다시 되뇌어 보였다. 가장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너의 장미꽃이 그토록 소중한 것은 그 꽃을 위해 네가 공들인 그 시간 때문이야. 내 꽃을 위해 공들인 시간 때문에. 어린 왕자는 이 말도 잊지 않기 위해 되뇌었다. 사람들은 그 진리를 잃어버렸어. 여우가 말했다. 하지만 너는 그것을 잊으면 안 돼. 너는 네가 길들인 것에 대해 언제까지나 책임이 있는 거야. 너는 내 장미꽃에 대한 책임이 있어. 나의 장미에 대해 책임이 있다. 이 말을 결코 잊지 않으려는 듯 어린 왕자는 조용히 되뇌었다.
안녕, 어린 왕자가 말했다. 안녕, 철도원이 말했다. 여기서 뭘 하고 있어요? 어린 왕자가 물었다. 기차 손님들을 1,000명씩 나눠 기차에 태우고 있어. 그 손님들을 태운 열차를 오른쪽으로 보내기도 하고 왼쪽으로 보내기도 한단다. 그때 불을 밝힌 급행 열차가 천둥 같은 소리를 내며 지나가는 바람에 철도원의 작은 사무실이 흔들렸다. 저 사람들 몹시 바쁘군요. 뭘 찾으러 달려가는 거죠? 어린 왕자가 물었다. 그건 열차 기관사도 모르지. 철도원이 말했다. 그러자 반대 방향에서 불을 밝힌 두 번째 열차가 소리를 내며 지나갔다. 그들이 벌써 되돌아오는 건가요? 아까 그 사람들이 아니란다. 서로 엇갈리는 거지. 철도원이 말했다. 저 사람들은 자신들이 살던 곳에서 만족하지 못했나요? 어린 왕자가 물었다. 사람들은 그들이 있는 곳에서는 언제나 만족하지 못한단다. 철도원이 말했다. 불을 환하게 밝힌 세 번째 열차가 천둥 소리를 내며 지나갔다. 이 사람들은 아까 그 열차 승객들을 쫓아가고 있는 건가요? 어린 왕자가 물었다. 쫓아가는 게 아니란다. 그들은 열차 안에서 잠들어 있거나 아니면 하품을 하고 있겠지. 오직 아이들만이 유리창에 코를 바짝 대고 밖을 내다보고 있을 뿐이지. 철도원의 이야기를 듣고 어린 왕자가 말했다. 자기가 무엇을 찾는지 아는 건 아이들밖에 없어요. 아이들은 누더기 인형을 찾느라 많은 시간을 보내기도 해요. 그렇게 찾은 인형이 아주 소중한 것이 되지요. 그러니 누가 그걸 빼앗으려 한다면 결국 울음을 터뜨리는 거고. 어린 왕자가 말했다. 아이들은 행복하군. 철도원이 말했다. 안녕? 어린 왕자가 말했다. 안녕? 장사꾼이 말했다. 그 장사꾼은 갈증을 없애주는 새로 나온 알약을 파는 사람이었다. 일주일에 하나씩 먹으면 물을 마시고 싶지 않게 되는 그런 약이었다. 왜 그걸 팔아요? 어린 왕자가 말했다. 이걸 먹으면 시간을 굉장히 절약하게 해주거든. 전문가들이 계산을 해봤는데 매주 53분씩 절약하게 된대. 장사꾼이 말했다. 그 53분으로 뭘 할 건데요? 하고 싶은 걸 하지. 어린 왕자는 생각했다. 만약 내게 53분이 주어진다면 난 샘이 있는 곳을 향해 천천히 걸어갈 텐데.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편안한 밤 되시고요. 잘 자요.